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자랑은 아니지만 저는 오리지널 슈퍼 뼛속부터 레알 흙수저예요. 근데 지금은 풍족하진 않아도 나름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음, 오늘 영상은 조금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 그냥 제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. 오늘 역시 어떠한 근거나 논리 따위는 없습니다. 아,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. 세상은 넓고 또라이는 많으니까 이러면서 그냥 쓱 한번 봐주세요. 응? 근데 저처럼 레알 뼛속부터 흙수저거나 아니면 플라스틱 수저 정도 되는 분들이 흔히 요즘 얘기하는 금수저 분들한테 자격지심이나 어떤 보상심리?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한번 남겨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음... 금수저? 운수저? 거시! 거시 무엇이 중헌디? 무엇이 중헌냐고? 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엔 어렸을 땐 넓은 집 살고 맛있는 것도 맨날 먹고 돈을 펑펑 쓰고 다니는 친구들이 많이 부러워했었어요. 물론 지금도 부럽죠. 음, 이게 그냥 부러운 걸로 끝나야지 이게 시기 질투로 넘어가 버리면 나는 그냥 돈 없는 놈에서 돈도 없고 찌질한데 싸가지까지 없는 놈이 돼요. 그리고 보통 이런 사람들이 그 금수저 친구 얘기만 나오면 그렇게 뒷담화를 까요. 야, 걔는 돈이 많잖아. 돈 많아서 그래. 야, 걔 아직도 용돈 받아 쓴다며? 아, 왜 그러냐? 야, 걔는 귀하게 자라서 세상 물정 몰라. 아무것도 몰라. 애야, 애. 이렇게 그 친구 얘기만 나오면 열폭하면서 물어 뜯어버리는 경우가 많죠. 이거 진짜 찌질하지 않습니까? 뭐 그렇게 얘기한다고 뭐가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. 그런 논리라면 누구는 키가 크고 누구는 얼굴이 하얗고 누구는 콧대가 높고 누구는 목소리가 좋고 이런 거 다 죄책감 가지면서 살아야 되나요? 원래 그렇게 태어난 걸? 그러니까 좋은 배경을 가지고 태어난 것도 그 사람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막말로 그 금수저가 무슨 잘못이라도 한 거 있나요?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나요? 물론 집에 돈이 있다고 거들먹거리거나 자랑하거나 사람 무시하면서 깔보거나 이러면 욕먹어도 싸죠. 근데 적어도 제가 아는 금수저들은 오히려 더 없는 척하고 겸손하면 겸손했지 뭐 자랑하고 아는 척하고 이런 사람들은 많이 못 봤어요. 그리고 어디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금수저라고 하면 그 사람의 능력은 잘 인정을 안 해주고 그냥 돈으로 성공했다, 걔는 돈이 많으니까 그렇게 잘 됐지, 그런 조건이면 누가 성공 못해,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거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애초에 게으르고 인성이 안 된 사람한테 돈 쓴다고 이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내 생각이에요. 뭐 될 수도 있나 보지 뭐. 그냥 내 주변에 그런 금수저가 있다 하면 내가 만 원 낼 때 그 친구가 이만 원 낼 수도 있는 거고, 그 친구가 밥 사면 내가 커피 살 수도 있는 거고, 이렇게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좋은 정보도 얻고 배울 건 배우고 얼마나 좋습니까? 생각을 해보세요. 내 주변에 다 나보다 훨씬 못 사는 사람들만 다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얼마나 신경 쓰이고 부담도 되고 인생 재미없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시기 질투하고 배 아파해버리면 언젠간 그 친구한테도 티가 나게 돼 있거든요. 그러면 좋을 거 하나 없죠. 부럽다고 해서, 질투난다고 해서, 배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부정적으로 볼 게 아니고 나한테 득이 될 수 있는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여요. 그 사람이 돈이 많아서 배울 게 있다고 하기보다는 사람은 누구한테나 다 배울 게 있어요. 아무리 수백억대 수천억대의 자산가라도 저한테 배울 게 없을까요? 아니면 반대로 제가 일곱 살짜리 꼬마애한테 배울 게 없을까요? 누구에게나 다 배울 거는 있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러니까 돈 없는 것도 서러운데 이렇게 평판까지 안 좋아서 되겠습니까? 시기 질투하고 배 아파할 시간에 알바라도 하나 하던지 해서, 왜냐하면 요즘에 최저시급이 너무 올라서 웬만한 편의점 가서 일해도 한 달에 한 백만 원은 받지 않을까요? 그러면 몸은 조금 힘들어도 내 삶의 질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아니면 미래를 보고 자기 개발을 해서 내 자신한테 투자를 해서 조금 더 생산적인 활동을 하던지, 그것도 아니면 그냥 불평하지 말고 내 현재 생활에 만족하면서 살든지, 그렇게 살면 되죠. 참 말이 쉽긴 한데 그냥 제 생각은 이렇다 이거예요. 주위에 보면 은근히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. 나는 꼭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칼퇴근 해야 되고, 퇴근하고 티비 봐야 되고, 주말엔 캠핑 다녀야 되고, 공휴일 다 쉬어야 되고, 이러면서 돈 적게 준다고 회사나 주변 사람들한테 불평 불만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곧 죽어도 일은 더 하기 싫은데 계속 워라밸만 찾고 있는 거죠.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에 대해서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결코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일반화시키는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냥 간혹 가다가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정말 소수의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영상을 한번 남겨보는 거예요. 자, 오늘의 결론은 물론 자기만의 조건이나 처해져 있는 상황 때문에 정말 쉽지는 않겠지만 나는 놀 거 다 놀고 쉴 거 다 쉬면서 돈 없다고 징징대지 말고 없으면 없을수록 겸손해지고 넓은 아량으로 베풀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말도 있죠. 돈 있는 사람이 아끼면 검소한 게 되지만 돈 없는 사람이 아끼면 지질이 궁상이다. 이런 말 듣지 않도록 우리 다 같이 파이팅해서 더 나은 삶을 살아봅시다. 즐거운 주말 됩시다. 구독, 좋아요 누릅시다. 아싸!